엄마, 나 이번 주말도 못 가. 어머니는 대답했습니다. 그래, 괜찮아. 일흔 살이 넘으셔서 혼자 사시는 어머니. 딸은 매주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. 바빠요. 약속 있어요. 다음 주에 갈게요. 어머니의 캘린더에는 딸이 온다는 주말마다 동그라미가 그려져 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 위에 X표가 쉰두 개 그려져 있었습니다. 일 년 내내 한 번도 오지 않았던 겁니다. 그리고 일 년 후 어머니가 쓰러지셨습니다. 병원에 달려간 딸. 어머니 집 냉장고를 정리하다가 발견했습니다. 딸이 좋아하는 반찬들이 날짜별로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. 모두 곰팡이가 피어 있었습니다. 침대 옆 일기장을 펼쳤습니다. 오늘도 딸이 못 온대. 괜찮아. 바쁜 거 알아. 그래도 반찬은 만들어 놨어. 혹시 몰라서. 매주 똑같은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. 병상에서 딸이 울며 말했습니다. 엄마 미안해요. 제가. 어머니는 딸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. 괜찮아. 넌 바빴던 거잖아. 엄마는 내가 건강하면 돼. 딸이 깨달았을 때는 어머니는 이미 손을 놓고 있었습니다.